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라도 촌놈입니다. 예, 제가 지금 방금 주문했던 해물 간짜장이 방금 만들어져 갖고 나왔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저 해물 간짜장입니다. 해물 간짜장. 자, 여기 이게 낙지인가요? 오이는 올라가져 있고, 예, 그다음에 낙지, 아, 오징어, 와, 오징어 다리가 이렇게 큰가 봐요. 자, 이거 더 있고요. 예, 양파, 전형적인 짜장면이시죠? 예, 짜장면인데 해물이 들어가 있어요. 해물이. 아, 여기는 고기 같고. 아, 해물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 해물이 많이 들어가 있죠? 예. 오징어 다리가 이렇게 굵어요. 와, 대박. 자, 보세요. 예, 오징어 다리. 이 오징어 다리가 쪼글쪼글 않고 이렇게 있다는 거는 오징어가 싱싱하다는 얘기죠? 예, 그렇죠? 예. 자, 보십시오. 이건 또 뭐예요? 이거, 아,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예. 이거 꼴뚜기? 아, 꼴뚜기 아니고 이거보다 뭐라고 그러죠? 쭈꾸미? 쭈꾸미가 너무 너무 적은데 쭈꾸미 새끼인가요, 이게? 예. 이거. 예, 쭈꾸미 새끼. 예. 그다음에 이거는 저 갑오징어 썰어 놓은 겁니다. 이거 갑오징어 썰어 놓은 거. 그렇죠? 아시죠? 예, 갑오징어 썰어 놓은 거. 아, 이게 새우도 들어갔어요. 새우. 새우. 아, 이게 저 쭈꾸미, 이거보다 쭈꾸미라고 안 하는데? 사장님, 이게 뭐죠? 이게 쭈꾸미가 아니죠? 꼴뚜기인가요, 이거? 이거 꼴뚜기? 쭈꾸미예요?
네, 애기 쭈꾸미.
아, 이게 저 애기 쭈꾸미란다. 애기 쭈꾸미. 예, 애기 쭈꾸미고요. 자, 새우도 많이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오징어 역시 많이 들어가 있고요. 아, 고기도 짜장면에 고기도 이렇게 두툼하게 들어가 있죠. 예, 이거요. 예. 자, 짜장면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금방 뽑은 이제 수타면이에요, 수타면. 그렇죠? 예. 수타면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수타면 별로 한 데가 없어요, 어디가. 그렇죠? 예. 근데 아까 보시다시피 우리 사장님이 직접 면을 뽑아서 만들어 주신 수타면. 역시 짜장면에도 역시 해물이 좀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맛있어요. 그죠? 예.
자, 그럼 일단 짜장면을 다 비볐습니다. 자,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아, 가서. 자, 다시 보이시죠? 제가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징어부터. 맛있어요. 그리고 오징어. 오징어 굉장히 싱싱해요. 왜냐면 오징어가 싱싱하지 않으면은 좀 질긴 맛이 나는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통통하고. 그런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이건 다 지금 다 조그마한 새우. 모든 게 다 싱싱해요. 싱싱합니다. 사장님이 지금 바로 뽑으신 수타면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이게 수타면이에요, 수타면. 네, 바로 뽑은 거. 이래서 수타면 수타면 하는 겁니다. 어우, 면발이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아, 우리 좀 또 사장님 또 열심히 뭘 또 만들고 계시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면이 굉장히 보들보들해요. 보들보들하면서도 쫄깃쫄깃해요. 그거 뭔 말인지 알죠? 아, 부드러우면서도 쫄깃쫄깃. 네, 짜장면 먹을 때에도 이렇게 해물이 하나씩 들어가야 좀 꿀맛이죠.
씹는 소리 들리세요? 아주 싱싱해요. 해물이 오래되지 않고, 해물에서 이렇게 뭐 비린내든가 이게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굉장히 토실토실하죠. 토실토실. 맛있어요. 이게 아까 말했던 쭈꾸미 새끼. 짜장면에 쭈꾸미 새끼가 들어갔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아, 그리고 반찬은 어느 저 중국집 가나 똑같죠? 단무지하고 춘장, 양파, 딱 중국집은 딱 어디나 다 똑같아요. 통일이에요. 단무지, 춘장. 단무지는 역시 저 중국집 와서 먹어야 제일 맛있어요. 그죠? 아우, 짜장면 맛있습니다. 자, 잠시 후에 다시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